막 거지존 지나치면서 뭐 미디움 지나치면서 정말 일 년 넘게 걸리잖아요. 붙임머리 하시게 되면은 하루면은 길어지니까 하시고 나면은 굉장히 신세계, 샴푸가 좀 힘들죠. 이 기간이 길어지면 미용실에서도 빗질이 안 될 정도로 완전 이렇게 솜사탕처럼 부푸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차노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붙임머리 하시기 전에 알아두면 좋을 꿀팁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붙임머리 장단점부터 시작하면, 장점은 내가 머리를 많이 기르고 싶은데 굳이 내가 막 거지존 지나치면서 뭐 미디움 지나치면서 길러내지 않도록 다이렉트로 길러버리니까 굉장히 여자분들한테 만족도가 좋습니다. 특히 쇼컷이신 분들이 기르려면 정말 일 년 넘게 걸리잖아요. 근데 붙임머리 하시게 되면은 하루면은 길어지니까 굉장히 하시고 나면은 굉장히 신세계 그런 듯한 느낌을 받으신 것 같고요. 단점으로는 이제 관리가 좀 힘들고 아무래도 내 머리가 아니고 이제 두피 근처에서 머리를 실로 따놓다 보니까 샴푸가 좀 힘들죠. 이 제일 궁금하실 텐데 아마 이거는 샵마다 다를 텐데 한 백 피스 붙이시거든요. 거의 대부분 백 피스 붙이시면 한 사십만 원 정도 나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리터치 기간은 한 이 개월쯤 돼요. 그래서 이 개월 후에는 다시 뗐다가 다시 붙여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머리를 많이 잡아당기고 머리가 속에서 많이 엉켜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잘라내고 다시 위에다 붙이는 작업을 리터치라고 하고요. 이때는 이제 기존에 사용했던 피스를 한 세네 번 정도까지는 사용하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피스 사용하시면 그냥 기술료만 지불해서 거의 반값 정도로 리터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간이 길어지면 머리가 많이 엉키고 심하게 엉키신 분들은 미용실에서도 빗질이 안 될 정도로 완전 이렇게 솜사탕처럼 부푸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리터치는 이, 삼 개월 안에 꼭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붙임머리 제거 비용은 평균 사만 원 정도 나오시고요. 많이 엉켰을 때는 추가 비용이 나오실 수 있어요. 뿌리 쪽을 손빗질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모발이 많이 안 엉키거든요. 그리고 샴푸를 할 때 아무래도 붙임머리를 이렇게 밑으로 닦다 보니까 고개를 이렇게 숙여가지고 샴푸하시는 분들한테는 두피가 조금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려서 붙인 거를 중력 방향으로 쏟아지니까 이게 조금 두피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그 떨어지는 라인 그대로 샴푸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잘 말리시고 잘 손빗질 하셔서 관리하시면 돼요. 레이어드 커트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피스대로 뭉덩이로 붙여있다 보니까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요. 그 머리를 최대한 내 머리처럼 하는 어떤 솎아내는 작업이 이제 필요하고요. 단순히 우리 모발에 하듯이 형태만 잡아주는 것보다 꼭 질감 처리를 통해서 고객님이 머리 손질을 쉽게 하는 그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붙임머리를 하시기 전에 어떤 작업이 있냐면 숱을 많이 쳐요. 붙임머리를 떼고 나면 내 머리가 너무 숱이 많이 쳐져 있어서 그걸 기르시려면 어느 정도 또 자르시면서 길러야 돼요. 이거를 감안하고 붙임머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윗머리는 좀 펴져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붙임머리랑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퍼머를 하셨던 분들은 좀 매직을 하시고, 머리가 이렇게 좀 뜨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안 그래도 뜨시는데 이쪽 사이드에 붙임머리가 달린단 말이에요. 이러면은 여기가 더 뜨기 때문에 매직을 하시면 조금 편하게 붙임머리를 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염색을 미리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붙임머리 달려있으면 끈 때문에 염색할 때 이제 얼룩이 남을 수가 있기 때문에 붙임머리 하시기 전에 염색을 하시는 게 좋고요. 붙임머리의 색은 안 빠져요. 근데 만약에 내가 탈색모야, 내가 혹은 머리가 많이 상해서 색이 빠져 이러시면은 붙임머리는 조금 더 밝은 색으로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붙임머리 하기 전에 알아두면 좋을 꿀팁들을 말씀드렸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